십자가 지셨네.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주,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주, 오직 주만 따르렵니다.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합니다. 무엇보다 더 높으신 주 하나님 예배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합니다. 무엇보다 더 높으신 주 하나님 예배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예배합니다. 무엇보다 더 높으신 주 하나님 예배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나의 죄로 인하여 예수님 죽으셨네. 그로 인해 구원이 나에게 임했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 되어 죽었던 나를 살리신 주께 찬양하며 살리라. 나의 죄로 인하여 예수님 죽으셨네. 그로 인해 구원이 나에게 임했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 되어 죽었던 나를 살리신 주께 찬양하며 살리라.
나, 나.
아, 응, 알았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자, 어디 보자. 바꿔볼까 하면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린다면 비디오 켜주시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예, 보현이 좋아. 그래, 그래. 미송쌤도 손가락 흔들고 있고, 이래. 혜원이야. 또 알아. 민서. 모두 반가워요. 네, 정우쌤은 저기 유튜브로 들어와 있고, 어, 지민이도 잠깐 지금 들어오네. 켜줘야겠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지민이까지 들어왔네. 아, 지민아 안녕. 안녕 지민이. 잘 들려? 손가락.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윤우가 들어오고 있고요. 윤우. 윤우야 안녕. 아, 아직 연결이 잘 안 됐나봐요. 윤우는. 어, 음소거가, 아, 윤우 들어왔니? 안녕 윤우. 그래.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반갑고요. <laughs> 우리 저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뒤에, 어, 우리 작은 애가 막 문을 두드리고 있어가지고 저 소리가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은 누가복음 삼 장 읽는 날이고 삼월 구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자, 모두들 성경책 모두 준비했나요? 아까 지민이었나요? 누가 성경책 보여준 것 같았는데. 어, 그치? 어, 굿. 좋아. 좋아요. 누가복음 삼 장 준비해 주시고요. 어, 자, 제가 이제 기도하고 시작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 어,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말씀 읽기 시작해 볼게요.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서 또 하루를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이 저녁에 모여서 함께 말씀 읽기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또 말씀 읽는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어떤 말씀인지 우리가 알아갈 때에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정우쌤이 유튜브로 들어와 계시는데 좋은 저녁입니다라고 인사를 나눠주셨네요. 자, 여러분 오늘, 어, 쉬는 날이었죠? 대선 후, 어, 투표가 있었던 날인데 우리, 어, 여러분들 뭐 부모님이나 할머님이나 뭐 이렇게 투표하러 가셨는지 <laughs> 저는 아까 저녁 뭐야 오후에 어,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한 십 년 정도 있으면 다들 투표하러 갈 수 있겠네, 그치? 한 십 년 정도, 십 년 안에 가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아유, 참 그날이 빨리 언제 올려나 하겠지만 금방 또 올 것 같아요. 자, 우리 미송쌤도 지하철이에요? 지-, 그 약간, 아, 그죠? 퇴근길이신 것 같죠? 크, 근데 퇴근길이신데 저렇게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누가복음 삼 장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어, 어제에 이어서, 어, 오늘 삼 장은 더 짧아. <laughs> 왜 나 좋아하지?
<laughs> 어제보다 짧은데 뭔가, 어, 짧으니까 뭔가 첫날에 너무 길어가지고 그런지 짧으니까 뭔가 마음에 어, 위로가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laughs> 자, 뭐 솔직한 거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누가복음 삼 장 세례 요한의 전파라고 나와 있는 부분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작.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 사람에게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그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안냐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아이고 좀만 쉬자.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후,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엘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오, 다윗 나왔다, 다윗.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죠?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와, 전도사님 래퍼같이 잘, 잘 읽는 것 같아요. 그쵸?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 아닌 걸로. 자, 오늘은 누가복음 삼 장 말씀을 같이 읽었고요. 어, 우리가 일 장에서 봤던 세례 요한이 이제 성장해가지고 세례 요한이 막, 어, 세례를 전파하는 장면이 나와요. 어, 회개하라 하면서 세례를 전파하는 장면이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바-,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세례 받은 친구들이, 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 유아 세례, 이제 어린, 여러분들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유아 세례 받은 친구들이 많아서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세례가 뭔가. 혹시 기억나? 기억나는 친구가 있어요? 없죠? 혹시 나중에 좀 커서 세례 받은 친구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여기 있네. 아니면 나 아직 세례 받은지 안 받은지 몰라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세례가 도대체 뭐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세례는 이제, 어, 옛날 예수님 당시로 어, 생각하면은 물에 한번 첨벙 들어갔다 오는 거예요. 물속에 깊이 한번 휙 갔다가 푹 나오면서 내가 다시 태어났다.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이전과는 다르게 다시 태어났다! 라고 이제 이렇게 하는 이런, 어, 예식이거든요. 이거를 세례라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례를 받았는지. 근데 요즘, 그렇다고 요즘에도 막 물에 첨벙 빠뜨리고 막 이렇게 다시 이런 그런 거 아니, 그렇게는 안 하고요. 어, 물을 살짝 목사님이 이제 손에 묻힌 다음에 머리 위에 이렇게, 어, 손, 내 손이 안 보인다. 머리 위에 이렇게 탁 이렇게 묻혀주면서 이렇게 세례를, 어, 해주는 걸로 약식으로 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교회 중에 이제 침례교회라고 하는 교회들이 있는데, 침례교회는 세례를 그렇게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물에 수영장 같은 곳에 가가지고 물에 팍 들어가가지고 다 나오는 그렇게 세례를 하는 교회가 침례교회입니다. 지나가다가 무슨 침례교회 하면은 그렇게 하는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세례를 하셔, 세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뒤에 래핑한 부분은 이제 예수님의 족보예요. 족보. 예수님께서 그 위에가 누구고, 그의 아빠가 또 누구고, 그 위에 또 할아버지가 누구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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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다가 우리가 아는 이름들 막 몇 개 나왔지? 다윗도 나오고, 그 다음 또 그 위에 또 올라가면 뭐 나와요? 이삭도 나오고, 아브라함도 나오고, 막, 그쵸? 그렇게 또 올라, 쭉쭉쭉 올라가다가 아담 나오다가 그 위에 뭐가 나올까요? 하나님이 나오신다. 그러니까 이 족보, 어, 예수님의 족보 쭉쭉쭉쭉 올라가면은 결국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을, 어, 이 누가복음 저자가 얘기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막 이모티콘 같은 거 막 띄우네. 이런 거. 그쵸? 나도 한번 띄워봐야지. 자, 유후, 기쁨. 자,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어, 오늘은 그래서 누가, 누가복음 삼 장 말씀 읽었는데, 우리 채팅창에 친구들이 막 채팅 올려줬어요. 아까 보현이가 혜원 언니 안녕 이라고 처음에 채팅해줬네. <laughs> 그래서 제가 모두 안녕 했고요. 미송쌤이 아멘. 윤우는 십일 절 십육 절. 어, 어디 보자. 십일 절 십육 절 무슨 말씀입니까? 아, 그래. 이 좋은 말씀. 옷 있는 자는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사람 나눠줘라. 또 십육 절. 아, 이거 참, 예, 세례 요한이 유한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죠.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참 나는 어렵다. 크.
네, 그 말씀. 또 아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어, 예수님께서 성령님 이제 세례 받으실 때 이제 성령님이 막 비둘기 같은 막 형체 팍 비둘기 막. 그래서 교회에서 막 많이 상징으로 이용하는 게 비둘기예요. 비둘기. 비둘기가 마치 이제, 어, 성령님이 비둘기 같이 같은 모습으로 이제 형체로 이렇게 오셨다 해서 비둘기가 교회의 이미지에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그림 같은 거에도 비둘기가 굉장히 많고요. 보통 비둘기가 나온다 하면은 아, 저거 성령님을 상징하는 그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어, 미성쌤도 똑같네요. 그리고 혜원이는 십이 절, 십사 절 어딜까요? 아, 세리들이 세례를 받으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더니 이제 예수, 어, 세례 요한이 부과된 거 위에는, 것 위에는 거두지 말라. 어, 그쵸. 군인들도 물었더니 너네는, 어, 군인 일만 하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괴롭히지 말라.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 그리고 받은 급료만 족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기 세례 요한이 말한 거죠. 세례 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하는 내용들입니다. 어, 자, 전도사님도 오늘 마지막에 읽은 요 말씀하고 비슷해요. 어, 이제, 어, 십일 절부터, 어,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죠. 그러니까 무리가 이제 세례 요한한테 와가지고 무엇을 해야 내가 될까요? 이제 어떻게 살까요? 어떻게 하면은 회개하고 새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했을 때 옷 있는 자는 나눠주고 먹을 것 있는 자도 나눠주고, 그리고, 어, 너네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어, 니네가 할 일을 해라 라고 이렇게, 어, 얘기해 주는 것이 세례 요한의 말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 말이 좀 저는 많이 와닿았던 게, 이제, 음, 삶을 살다 보면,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가지려고 하고요. 먹고 싶은 것보다 더 먹으려고 하고요. 놀고 싶은 것보다 더 놀려고 하고요. 그쵸? 그리고 뭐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직업을 갖겠죠. 여기에서 오늘 성경책에 나온 직업은 세리와 군인이었는데, 세리는 이제 세금 걷는 사람, 군인은 알죠? 군사, 군인들. 근데 그 어떤, 어떤 직업을 가, 갖건 간에 이 직업을 갖는 것 이상으로 더 욕심을 부리지 말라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 같아요. 음. 그쵸. 부과된 거 위에는 세금을 더 때리지 말라고, 더 부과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또 다른 사람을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그쵸. 그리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그러니까 만족하는 삶을 살라라는 그런 말씀으로 주셨는데, 참 이 욕심 많은 세상에서 욕심을 버리고 이렇게, 어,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의심이 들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어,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저는 받고, 어, 그렇게, 어, 살려고 해요. 네. 혹시 여러분들 옷이 부족하거나 먹을 것이 부족하면 전도사님께 연락하세요. <laughs> 어, 있는데 막 더 달라고 하면 안 돼. 여러분들 똑같이.
<laughs> 혹시나 없어요 이런 부분은 있으면은 부족해요 라고 하면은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제가 남으면 드릴게요. 자, 오늘 저는 이렇게 묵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말씀 나눠줘서 고맙고요. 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마지막 마침 기도. 마침 기도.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해 봅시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함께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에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 어, 그 음성들과 내용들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나눔으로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도 하루의, 어, 삶을 주님께, 어, 영광 돌리는 삶으로 올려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가운데, 어, 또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여러분들, 어, 쉬는 날이었지만 또 잘 보냈으리라 생각하고, 저는 오늘 또 아쉽죠. 내일 또 학교 가야 되고 또 내일 또 다시 정상 하루로 돌아가야 되니까 오늘 잘 놀았는데, 그치? 아유, 아쉬워. 보현이 표정이 벌써 아쉽다. 오늘 하루가 가는 게. 하지만 또 내일 또 가야 목요일이 오고 또, 아, 목, 아니, 목요일이 아니지. 목요일이 와야 또 금요일이 오고 또 금요일이 와야 또 토요일 주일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화이팅 하시고 내일 저녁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래, 다 같이 화이팅! 예! 하고 만나도록, 내일 저녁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 빠이염!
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